자, 얘는 삼 단원. 삼 단원은 selfie show 해서 selfie가 뭐냐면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셀카. 어, 셀카 찍는 거. 근데 이 셀카가 예전에는 우리가 지금 그 휴대폰을 보면 어, 요즘에는 어, mirror 기능이 있잖아요. 그치? Mirror. 그, 어, 그 카메라가 렌즈가 앞에도 달려 있고 뒤에도 달려 있어서 요즘에는 그 그래서 셀프 찍을 selfie를 찍을 때 어, 훨씬 쉽게 찍을 수가 있는데 옛날에는 그렇지가 않았단 말이야, 그치? 그래서 옛날에는 막 어떻게 찍었냐면 그냥 대충 막 해서 어, 요 각도가 맞겠지? 라고 해서 그냥 대충 뻑 찍고 확인해보고 어, 아니네? 그래서 대충 막 찍고 또 확인해보고 이런 식의 좀 불편하기는 했어. 어, 또는 카메라 가지고선 카메라 가지고선 이제 뭐 이렇게 대충 찍어보고 뭐 이런 식으로 한다든지. 어, 그랬지만 요즘에는 이제 mirror 기능이 있어서 내가 내 모습을 보고 찍을 수도 있고. 자, 그 다음에 어, 또 어떤 곳이 있냐면 여기는 이제 그 selfie 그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그런 museum 박물관 같은 데인데 이런 식의 보면 어, 얘가 꼭 그 하마가 직접 있고 여기 막 이렇게 절벽처럼 돼 있고 여기서 사진을 찍으면 꼭 거기에 있는 것처럼 그 현장에 있는 것처럼 그렇게 찍을 수도 있겠지, 그치? 어, 이런 식의 museum 박물관 같은 데도 있고. 자, 이 selfie에 대해서 어, 한번 본문 하나하나 살펴볼게. 자, 들, 설명을 들을 때는 어, 내가 어떤 구문이라든지 문법 설명하면 잠깐 멈추고 필기하고 그러면서 어, 설명을 들으면 돼. 자, have you ever heard of a selfie? 자, 현재 완료는 우선 자, 현재 완료는 우선 have 플러스 pp 이렇게 생겼지. 그래서 얘는 해석을 뭐뭐 했다 또는 해왔다. 아, 글씨 이거 어떡하지? 그 다음에 한 적 있다. 어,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된단 말이야. 음. 자, 그래서 얘는 지금 어, 이 현재 완료를 의문문으로 바꾼 거야. 그래서 have you ever heard? 어, 너는 들어본 적 있니? 요, 요 ever는 들어가도 되고 없어도 그만. 자, 들어본 적 있어? Selfie를 들어본 적 있어? 그랬더니 when you take a photograph of yourself, it's a selfie. 자, 너가 찍을 때 사진을, 너 자신의 사진을 찍을 때 그것은 selfie다. 자, the students from Minji's photo club uh, have have searched for information about selfies for one month.
자, 학생은 근데 민지 동아리, 그 사진 동아리의 한 학생이 have plus pp 어, 뭐뭐를 해왔다, 검색해왔다, 정보를. 뭐에 대한? Selfie에 대한 정보를. 자, for 다음에 이런 식으로 숫자 개념이 나오면 뭐뭐하는 동안의 의미가 돼. 자, 즉 한 달 동안. 자, here are some of their presentations about selfies. 자, 여기 있다. 몇몇 그들의 발표가 있다. Selfie에 대한 발표가. 자, 첫 번째 이제 민지가 selfie에 대해서 발표를 하는데 이 민지는 특히나 selfie in the past, 과거에 대한 과거의 selfie에 대한. 자, 민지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Did people in the past take selfies? 자, 사람들은 근데 어떤 사람들은 그 과거에 있던 사람들은 selfie를 찍었을까? Though it wasn't easy at the time, the answer is yes. 자, though 하면 이제 비록 뭐뭐이지만 여기 자리에 although도 쓸 수 있어. 자, 얘도 쓸 수 있어. 자, 즉 그것은 쉽지 않았지만 at the time, 그 당시에 대답은 yes. 즉 selfie를 찍었었다. Look at this photo, uh, photo of Princess uh, Anastasia. 자, 봐라, 사진을 봐라. 이 A 공주의 사진을 봐라. She used a mirror to take a picture of herself. 그녀는 사용했다. 거울을 사용했다. 뭐 자신의 사진을 찍기 위해서. She looks nervous. 그는 그녀는 긴장되어 보이네. Can you guess why? 너는 guess 추측할 수 있니? 왜인지 추측할 수 있니? Well, I think it was her first selfie. 내가 생각하기에 그것은 그녀의 첫 번째 selfie였기 때문에 긴장되어 있는 것처럼 보이는 것 같아. 자, and it was probably the world's first teenage selfie ever. 자, 그리고 그것은 아마도 세상의 가장 첫 번째 십 대 selfie였을 거야 라고 얘기를 했네. 자, you know가 이제 fun places for selfies. 자, 재밌는 장소들이야. 셀카를 위한 재밌는 장소들. You can take selfies at world famous places like Big Ben and the Leaning uh, Tower of Pisa. 자, 너는 사진 셀카를 찍을 수 있어. 세계에서 유명한 장소에서. 모모와 같은 모모처럼. 자, 여기, 여기라든지 여기와 같은 장소처럼. 자, to take great pictures, just do fun poses and use camera tricks. 자, 멋진 사진을 찍기 위해서 어, 그저 해라. 재밌는 포즈를 취해라. 그리고 사용해라. 카메라 어떤 트릭, 기법들을 사용을 해라. You can also visit special museums to take fun selfies. 너는 또한 방문할 수 있어. 어디를? 어, special한 그런 박물관을. 뭐 하기 위해서? 아, selfie를 찍기 위해서. 재밌는 selfie를 찍기 위해서.
자, for example, there's a famous selfie museum in the Philippines. 자, 예를 들어서 있다, 유명한 셀카 박물관이 있다. 어디에? 필리핀에. 자, it has special spots to take selfies. 자, 그 박물관은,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건 이 유명한 박물관. 박물관은 가지고 있다. special한 어떤 spot, 그 딱 그 점, 지점, 공간, 장소를 가지고 있대. 어, selfie를 찍을 만한 공간 라고 해서 여기서는 to부정사는 to부정사를 안 했나? 설명을 간단하게 잠깐. 자, to부정사는 to 플러스 동사의 원형으로 이루어져 있고, 자, 얘는 세 가지의 역할을 할 수 있는데, 첫 번째 명사 역할을 할 수 있고, 두 번째 형용사 역할을 할 수 있고, 세 번째 부사 역할을 할 수 있어. 즉 명사 역할을 한다라는 건 해석은 뭐뭐하는 것으로 해석을 해서 주어 자리나 목적어 자리나 보어 자리에 나올 수 있는 거고, 자, 형용사적 역할을 한다라는 건 형용사의 역할은 명사를 수식하는 거잖아. Pretty woman, 어, 예쁜 여성, 이런 식으로 예쁜이란 형용사가 woman, 여성이라는 명사를 꾸며주는 것처럼. 근데 to부정사는 꼭 명사가 앞에 나와 있어서 to부정사가 이렇게 꾸며줘. 그래서 뭐뭐 할 이렇게 해석이 되고, 자, 부사적인 용법은 해석이 너무 다양해. 예를 들면 뭐뭐 하기 위해서, 자, 또는 어, 뭐뭐 되어서, 뭐뭐 하기에, 결과적으로도 결과적으로 그래서 뭐뭐 하다. 어, 이렇게 해석이 되거든. 어, 우선 여기까지만 알아도, 자, 그렇다 보면 이 위에서는 지금 어, 재밌는 셀카를 찍기 위해서라는 부사적인 용법으로 해석을 한 거고, 여기에는 지금 요 장소는 장소인데 어떤 장소? 찍을 장소라고 해서 여기서는 형용사적 용법으로 쓰였네. to부정사가. 자, 다음. 자, you can touch the paintings and even step inside them. 자, 너는 만질 수가 있어, 그림을. 그리고 even 심지어 step 밟을 수도 있어. 그 그림들 어, 안쪽에서 밟을 수도 있어. 그래서 them이 가리키는 건 the paintings가 되고. 자, look at the following pictures. 봐라. 다음 따라 나오는 사진을 봐라. Though the boys are not really riding horses. 자, it looks like they are. 자, 비록 그 소년들은 어, 정말 타고 있지는 않지만 말들을, 그것은 즉 그 사진은 뭐처럼 보인다? They are riding horses. 얘가 지금 생략이 돼 있어서 어, 그들이 타고 있는 것처럼 보이더라. 어, 라고 해서 여기서 they가 가리키는 건 the boys를 의미할 테고. 자, 다음 though the man is just holding a big brush, it looks like he is painting the Mona Lisa. 자, 비록 그 남자는 잡고 있지만, 큰 붓을 잡고 있지만 그 사진은 말이야 뭐뭐처럼 보이더라. 그가 그리고 있는 것처럼 보이더라. 모나리자를 그리고 있는 것처럼 보이더라. 자, 그러면서 Selfie museums exist in Korea too. 이 셀카 박물관은 존재한다. 어디에도? 한국에도 존재한다. I visited one in Chuncheon before. 자, have plus pp 현재 완료, 했다, 해왔다, 한 적 있다. 그래서 방문한 적 있어. 한 박물관에 방문한 적이 있어. 어디에 있는? 춘천에 있는 걸 때를 어, 전에 방문한 적이 있어. Why don't you go there yourself? 어, 가보는 건 어때? 거기에 너가 직접 가보는 건 어때? 자, 다음 지훈이가 selfie safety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네. 자, 우리가 셀카 찍을 때 안전하게 찍어야 되잖아, 그치? 자, these selfies good look, 아니, look good, 에이, look great, but were they um, a good idea? I think so. I don't think so. 자, 이 셀카들은 멋져 보여. 그러나 그 셀카들은 좋은 생각이니? 어, 그러니까 좋은 거 같니? I don't think so. 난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 They don't uh, look safe. 그 셀카들은 말이야. 여기서 말하는 these selfies야. 이 셀카들은 어, 안전해 보이지 않아. You should take special care uh, when you take selfies in the wild or at high places like these. 자, 너는 should는 뭐뭐 해야 한다. Take care 하면 어, 어, 주의하다. 그래서 어, special 아주 특별하게 특별한 주의를 해야 해. 너가 사진을 찍을 때 셀카를 어디에서? 야생 또는 높은 장소에서 이 셀카들처럼. 지금 여기 위에 셀카들이 그런 그 장소에서 찍은 사진들인가 봐. A monkey could bite you at any time or you could fall. 자, 원숭이가 물 수도 있어, 너를. 언제든지 물 수도 있고 또는 너는 떨어뜨릴 수도 있어. Here are some safety tips. 여기에 안전한 tips, 비결들이 있다. 수칙들이 있다. 자, 그래서 어떻게 하래? 보자, 보자. 자, 첫 번째, don't take selfies while you are walking. 자, 찍지 마 selfie를 뭐하 뭐 뭐 하는 동안에, 너가 걷고 있는 동안에. 자, do not pose with a, with or near wild animals. 자, 자세 취하지 마. 이 야생동물과 함께 또는 야생동물 near 근처에서. 자, never take selfies in dangerous places. 절대 selfie 찍지 마 위험한 장소에서. 라고 어, 팁들을 세 가지를 얘기를 했네. 자, 이제 마지막. 자, 소윤이는 자, selfies for better school life. 어, 더 좋은 학교 생활을 위한 셀카들. 어, 그래서 자, 소윤이가 I think we can use selfies to make a better uh, school life. 자, 내가 생각하기에 우리는 사용할 수 있다. selfie를 뭐 하기 위해서? 뭐 하기 위해서? 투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자, 더 좋은 학교 생활을 만들기 위해서.
자, we can do good things at school and take selfies. 우리는 좋은 일들을 할 수 있다. 학교에서. 그리고 셀카를 찍을 수 있다. 그러니까 학교에서 막 봉사활동하고 그거를 셀카를 찍어서 어, 어떤 앨범에다 남기면 어, 나중에 기념이 되니까 더 좋은 학교 생활을 할 수 있어서 할 수 있다고 이 얘기인 것 같아. 자, then we can post uh, post the photos on our school website. 그리고 나서 우리는 post가 이제 게시하다거든. 그래서 사진들을 학교 웹사이트에 게시할 수 있어. I've watered the plants and uh, flowers at school for one month. 자, 여기 have plus pp 뭐뭐 했다, 해왔다, 한 적 있다. 현재 완료지. 거기에서 water가 물이라는 명사 말고 물을 주다라는 동사의 의미도 있거든. 즉 물을 주었다, 식물과 꽃에 학교에 있는. 얼마 동안에 for 다음에 숫자 나옴 개념 나오면 뭐뭐 하는 동안, 즉 한 달 동안에. I've also helped the teacher at the school library many times. 그리고 나는 또한 도와왔어, 선생님들을 학교 도서관에서. Many times, 이거는 time이 시간 말고 한 번, 두 번, 여러 번 이 번을 의미해. 자, look at my selfies of those things. 봐라, 나의 셀카들을, 이것들의 셀카들을. How about joining me to create a better li- a school life? 자, 나와 함께 하는 건 어때? 뭐뭐 하기 위해서? 만들기 위해서. 더 나은 학교 생활을 만들기 위해서 말이야. 부사적 용법으로 쓰였고. 자, 고생했다. 여기까지.